안녕하십니까. 개성고 삼 학년 투수 이민석입니다. 집에서 문손잡이에 부딪혀서 다쳤는데 처음엔 별로 안 아픈 줄 알고 병원 가보니까 병원에서 미세골절이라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 새끼손가락 쪽이라서 공 던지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다고 들었습니다. 중학교 때 친구들이나 후배나 지금 고등학교에서 프로 간 선배들이나 계속 이렇게 연락 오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고 있습니다. 제일 최근 연습 경기에서 백오십이 킬로미터까지 나왔습니다. 중학교 때는 그렇게 빠르진 않았는데 고등학교 오면서 운동 열심히 하고 하면서 힘이 붙으니까 더 구속이 오른 것 같습니다. 삼 학년 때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왔었습니다. 일단은 키 크고 몸이 좀 옛날보다 좋아진 거 게 제일 큰 비결인 것 같고, 그렇게 커지면서 운동을 꾸준히 하니까 그러면서 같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웨이트나 밸런스 운동, 파워 운동 이런 거 위주로 많이 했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 백칠십 정도 됐었습니다.
어, 지금 키는 몇이죠?
지금 백팔십팔 정도 됩니다. 중학교 삼 학년 시즌 일찍 나와서 개인 훈련하면서 좀 일찍 자고 스트레스도 좀 훈련할 때보다 덜 받고 하다 보니까 그게 키가 크는데 제일 큰 비결이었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야구장 가시고 할 때 따라가서 롯데 야구 보고 하면서 그때부터 야구가 좀 재밌어 보여서 집에서 막 혼자 캐치볼하고 그러다 보니까 야구의 재미를 느껴서 야구 선수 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었습니다. 더 어릴 때 막 축구하고 이런 것도 좋아했었는데 야구는 좀 초등학교 때부터 제대로 하면서 재미를 느껴서 그냥 야구 선수 해야겠다고 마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부모님도 초등학교 때까지만 취미로 하고 안 할 거라 생각하셨는데 저가 계속 한다고 하시니까 이제 점점 응원해 주시고 받쳐주셨어요. 제가 초등학교 때도 투수를 조금씩은 했었는데 원래 주 포지션은 외야수로 봤었습니다. 고등학교 들어와서 투수만 하게 됐어요. 중학교 때 남들보다 힘도 없고 그런 것 때문에 배팅 칠 때 남들보다 떨어진다 생각해서 투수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일 학년 때는 잘하는 형들 많고 해서 저도 그때는 몸 만들고 이렇게 하다가 이 학년 때는 이제 또 시합을 나가게 됐는데 저희 팀 성적 자체가 좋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경기를 많이 못 나간 것 같습니다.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다 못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올해 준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다쳐서.
일, 이 학년 때는 시합을 많이 나가거나 그런 게 없어서 일단 안 아프고 좀 많이 나가서 경험을 더 쌓아야 될 텐데 그게 조금 걱정이고, 경험 부족한 거에 비해서 좀 생각보다 올라가서 자기 싸움을 잘 할 줄 알더라고요. 예, 크게 부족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변화구가 조금 이제 느리고 해서 이게 좀 걱정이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한, 한번 얘기하고 이러니까 점점 빨리빨리 습득하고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 일단은 시합 나가서 큰 무대에서 경험을 쌓는 거 말고는 크게 뭐 단점이라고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진 않습니다. 제가 이런 관심을 처음 받아보는데 오히려 더 즐겁고 재밌는 것 같아요. 솔직히 떨리고 기대되고 한데 일단은 시합을 해서 보여줘야 한다는 생각이 더 크기 때문에 일단 시합 생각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는 전혀 의식하지 않고 그냥 저 할 것만 한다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왼쪽이란 거가 제일 큰 장점이고 좋은 피지컬, 그다음에 공 힘이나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혹시 서로 뭐 친하신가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러세요? 어떻게 보면 라이벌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럼 김주환 선수에게 혹시 영상 편지 한번 남기실, 남겨주실 수 있나요?
예. 나도 뭐 신경 안 쓰고 열심히 할 테니까 너도 그냥 할 거 해서 둘 다 좋은 성적 나기를 바랄게. 베이스볼코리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전혀 생각 못했고 솔직히 구속도 이렇게 저도 될 줄 몰라가지고 그냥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처음엔 작년에 던진 거 보고 할 때는 부러웠는데 지금은 저도 그 정도 던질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크게 저도 생각 안 하고 저 할 거만 하다 보면 그 친구들이랑 좀 비슷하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우선 롯데 팬이었으니까 롯데도 제일 가고 싶었고 그냥 프로 자체가 그냥 가고 싶어가지고 특별한 추억은 없는데 그냥 저가 진짜 어릴 때부터 빠짐없이 맨날 봐가지고 롯데 말고는 다른 야구는 잘 안 봐서 당연히 상상 엄청 많이 해봤고 근데 마운드엔 실제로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한번 가보고 싶어요. 긴장되고 뭐 그것도 있지만 설레는 게 제일 클 것 같아요. 제가 롯데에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가게 된다면 진짜 잘할 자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십시오. 올해 처음 던지고 이렇게 소문 막 나고 할 때 그때 좀 롯데 팬분들께서 연락 좀 왔었습니다.
그때 막 기분이 어땠나요? 그런 메시지 받을 때?
저 처음 받아보니까 뭔가 신기하기도 했고 설레기도 했고 기분 좋았습니다. 저는 최근에 김원중 선수가 조, 좋아진 것 같습니다. 마무리 가시면서 좀 공격적으로 승부하는 거랑 타점도 좋으시고 그런 게 닮고 싶어가지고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현재는 김원중 선수가 제 롤모델이십니다. 김원중 선수가 좋긴 한데 저는 선발을 현재 선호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뭐 중간, 선발 다 상관없는데 제가 최근에 삼 학년 되다 보니까 선발로 많이 던져서 던져보니까 선발이 편한 것 같아서 선발 제일 선호하고 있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그냥 캐치볼이랑 기본기 이런 걸 그냥 꾸준히 계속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폼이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뭐 제가 크게 막 바꾸려고는 안 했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공 던졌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던지게 된 것 같습니다. 저 하체를 좀 예전에 덜 쓴다는 소리를 좀 들어가지고 하체에 좀 중심을 두고 던지려고 그걸 제일 크게 생각합니다. 투나싱에도 막 빼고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바로 승부하는 게 저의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직구, 커브, 슬라이더, 스플리터 이렇게 네 가지 던지죠. 저 스플리터가 삼십, 한 일, 이 정도 나오고 커브가 한 백십팔 이 정도 나오고 슬라이더가 한 백이십칠, 팔 이 정도 나오고 원래는 슬라이더가 제일 자신 있었는데 최근에 좀 직구에 비해서 구속이 좀 많이 안 나온다는 걸 느껴가지고 좀 자신감이 좀 없어졌는데도 슬라이더는 그 제일 자신 있고 또 스플리터는 올해 처음 던진 건데도 좋아가지고 스플리터도 자신 있어요. 좀 각이 커가지고 그래서 스피드가 느-, 느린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최대한 좀 스피드를 올리려고 그립도 계속 바꿔보고 지금 계속 연습 중이에요. 최근에는 선발로 많이 던지다 보니까 완급 조절한다고 좀 잠시 떨어졌다가 또 위기 상황 오면 다시 세-, 세게 던지고 그래서 저는 크게 차이가 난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공격적으로 승부하는 거랑 타점이 높은 거, 그게 제 장점이에요. 일단은 슬라이더 구속 올리는 게 제 일단 현재로서는 제일 첫 번째 목표고 빨리 나와서 시합에서 이닝을 많이 채우는 게 또 제 목표이기도 합니다. 일단 현재는 삼십을 일단 먼저 찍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것보다 더 많이 나와야 된다 생각해가지고 최대한 연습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저도 욕심은 있는데 그래도 일단 지금은 시즌 이제 시작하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고 지금 이 구속 유지만 해도 충분히 나중에 더 늘 수 있다 생각해가지고 크게 구속 올리려고는 하지 않, 않으려고 생각 중. 일단 현재로서는 백오십오 킬로미터를 찍는 게 제가 찍고 싶은 구속인데 크게 신경 안 쓰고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지금처럼만 운동은 꾸준히 하면 될 것 같고 부상만 안 당하고 또 꾸준하게 가서 기회를 많이 얻고 한다면은 일 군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수가 아닐까. 예. 일 군을 넘어 이제 국가대표나 예, 뭐 이런 꿈을 가진다면은 충분히 그 정도 가능성이 있는 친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운동도 하고 팔 관리도 받고 집에서 쉴 때는 그냥 푹 쉬고 딱히 뭐 하는 건 없어요. <laughs> 몸을 확실하게 풀어야 되는 그게 있어서 땀 날 때까지 뛰고 확실하게 푸는 게 제 루틴인 것 같습니다. 케이티의 강백호 선수 상대하고 싶습니다. 일단 방망이 진짜 잘 치시고 제 볼이 어느 정도일지도 한번 확인해보고 싶고 그래서 상대하고 싶습니다. 힘드신데도 계속 뒷바라지 해주시고 계속 받쳐주신 것만으로도 진짜 감사하게 느끼고 있어가지고 당연히 부모님이 제일 고마우신 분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앞으로 더 잘해서 더 행복하게 해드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이제 고생 좀 덜 하시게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현재는 이게 낫는 게 제일 우선이고 나, 낳고 나면은 이제 일 차 일 번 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인성 좋은 선수, 그 다음에 야구장에서나 밖에서나 항상 팬 서비스 많이 해주고 그런 좋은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나중에 프로 가게 되면 어떤 상황이 와도 팬 서비스 무조건 해드리겠습니다.